와, 근데 이게 거리목으로 보면 한 120 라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린이 솟아있는 포대 그린에서는 캐리 거리를 엄청 크게 보는 게 좋아. 왜냐면 맞으면 뒤로 떨어질 확률이 엄청 많기 때문에. 아니, 이게 몇 미터죠?
거리 125, 139, 맞바람까지.
130?
예.
언니 유틸리티, 껍데기 없는 유틸리티 좀 주시겠어요? 앞바람까지 불고 그린이 위에 솟아있는 상태에서 130밖에 안 되네, 이거보다 이 정도 바람에 이 정도 오르막이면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안전하게 세 클럽 정도 봐도 된다고 생각해. 일단은 그린 위로 올라가서 어프로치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난 좀 크게 잡고 갈게. 체중을 왼발에 밀고 들어가도 오른발에 체중이 남을 거기 때문에 나는 아까보다 왼발 오르막 라인의 각도가 크기 때문에 더 나는 옆으로 조금 틸트를 주면서 들어갈게. 오, 봐봐. 이 정도까지 쳤는데도 거의 그린 초입에 떨어졌어. 그러니까 좀 과감하게 좀 밀고 들어가는 게 좋아.